수행실장을 불렀다라고 보면 되겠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오호.
이러한 상황에서 특검이 딱 물어봅니다. 계엄 당일날 특이점 없었냐? 왜 그러냐면 계엄을 하려면 어떤 특이점들이 발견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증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12월 3일 날 키르기스스탄 오찬이 있었던 날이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11시에 출근했다. 평상시에 별반 다를 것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선생님 여기서 <laughs> 뭐가 이상했다라고 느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계엄 당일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재판장이 윤석열 수행실장한테 얘기를 해 물어보니까 그날 키르기스탄 대통령이랑 정상회담이 있어서 오찬이 예정돼 있었고요.
네.
평상시와 다른 거 없이 오전 11시에 출근하셨어요. <laughs>
<laughs> 아니, 어느 직장인 어느 공무원이 11시에 출근을 합니까? 근데 이거를 그냥 부끄럼 없이 거침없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윤석열이 오전 11시에 보통 출근한다는 이야기잖아요.
사실 많은 유튜버 분들이 윤석열이 당시에 지각을 하나 안 하나 매번 찾아가서 촬영하셨던 분들도 꽤나 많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막 가짜 사이렌 차 막 보내고 하면서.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번에 실제로 윤석열이 항상 지각을 했다라는 게 이 증인을 통해서 드러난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의 가장 가까운 <laughs> 최측근의 남자.
그렇죠.
야, 수행실장 오늘 자기가 무슨 실수했는지 모를 거예요.
아마 모를 겁니다.
<laughs>